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호박마을로 휴가 온 휴가 비즈니스맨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볼 게임은 무한의 계단 휴가 온 비즈니스맨 스킨을 티켓으로 새로 얻었어요. 그래서 이제 휴가 온 우리의 비즈니스맨이랑 같이 저도 여기로 휴가를 왔기 때문에, 물론 현실에선 집이에요. 아무튼 그래가지고 한번 호박을 얻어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나는 오히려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휴가 왔는데? 뭐지? 자, 여러분들 방금 제가 무한의 계단에 이상한 버그가 걸려가지고 무한의 계단 자체를 나갔다 들어왔는데 그래도 전판에서 했던 사탕은 그대로 있네요. 아무튼 가봅시다. 지금 버그 때문에 살짝 너덜너덜해졌는데 괜찮아요. 왜 너덜너덜 왜 너덜너덜해졌냐면요. 지금 여기 들어오면서 지금 여기 무한의 계단 접속하는 시간이 겁나 늦어졌거든요. 이거 렉, 이놈의 렉 때문에. 그래가지고 지금 너덜너덜 했었습니다. 한참 기다렸어요. 아무튼 가봅시다. 근데 또 막상 이거 방송 키니 이거 다시 하니까 왜 렉이 안 걸. 진짜 대박이네. 녹화 이거 하고 나니까, 아니 근데 진짜 렉 걸렸어요. 가자. 잠깐만. 팔 아픈데 이제? 오케이. 아, 팔 아파. 아, 죽겠다. 잠시만 쉽시다. 이제 가자! 아니, 왜 이렇게 안 나와? 그치. 아싸! 100개! 광고 봐야겠죠? 광고 가자. 아싸! 4배 떴다. 이제 이걸로 죽어도 남죠? 뭐야, 왜 이렇게 귀엽냐, 갑자기? 아, 프랑캔이 아니라 프랑캣이야?
이번엔 뭔데? 아니, 너는 이렇게 작은데 사탕. 넌 진짜 레전드다. 아니, 넌 진짜 레전드다. 너 지금, 야, 사람도 그렇게는 안 먹어. 아니, 저 어이가 없습니다. 어쨌든 또 저 친구도 달라니까 주러 가야겠죠. 어디로? 사탕을. 여기 호박이 지금 카트 타는데 지금 카트가 지맘대로 움직이고 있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거 컨텐츠 할 거 없을 때 이거 할 수 있어가지고 이 컨텐츠도 솔직히 이거 녹화 더 끊기는 거 빼고는 나쁘지 않거든요. 이 컨텐츠도. 예. 자, 다음 판입니다. 사탕 한 개. 너무 빨리 클릭하면은 또 팔이 아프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누르도록 합시다. 천천히. 천천히 가자. 천천히 가자. 천천히 죽자. 천천히 죽자. 아, 진짜. 왜 자꾸 떨어져! 아! 죄송합니다. 가봅시다. 저 세상으로 가봅시다. 이제 5분 채웠는데 이거 2번 남아. 이거 광고 봐야겠다. 아, 광고 보기 겁나 싫어요. 너무 싫어. 근데 분량 채우려면 어쩔 수 없죠. 해야 돼. 안 하면 나 죽어. 해야 돼. 만약에 여기에서 영상이 끊긴다면 그냥 올리겠습니다. 날아간 채로. 지금은 진짜 하기 싫은데 하는 거라서 영상이 너무 아깝거든요. 그냥 여기에서는 영상이 날아가도 그 상태로 올리겠습니다. 이거 너무 하기 싫어.
한식, 중식, 양식. 뭐냐? 한식, 중식, 일식, 양식 모든 요리가 가능하지. 이 자넨 어떤 요리를 좋아하나? 물음표? 딱 맞네. 짜증나. 왜 여기에 36개로 사탕이 늘어나 있고 사탕 모으기의 수가 9으로 늘어나 버렸냐고요? 광고를 보고 한 판 더 했기 때문이죠? 겁나 하기 싫네. 이제 7분 채웠죠? 분량. 분량 빨리 9분 채우고 끝내자. 오늘도 영상 3개야. <laughs> 어제도 3개 올렸는데 오늘도 3개야. 이 영상은 오늘 안 내리고 그냥 내일 올릴까? 오. 그러면은 내일 쉴 수 있잖아. 그쵸? 그럼 괜찮은데? 그냥 업로드 할까요? 어쨌든 이제 보상 먹을 시간이 더 부족하구나. 그냥 사탕 이 정도만 먹고 그냥 보상이나 주지. 얼마나 먹는 거야? 돼지야 돼지. 저거 박쥐 아니야 저거. 저거 돼지야 박쥐 아니야. 저 정도 몸이 저 정도로 작은데 어떻게 사탕을. 사람도 저 정도 먹으면 배 터져요. 그런데 박쥐는 저 정도를 먹으면 그냥 죽지. 배가 터지는 게 넘쳐서 아니 그냥 세상하고 작별을 하지. 아, 사람도 배 터지면 그렇게 되나? <clears throat> 아무튼 빨리 영상 끝내고 싶다. 으아, 하기 싫어. 이 게임 재미없어. 어? 방송 보기가 걸렸잖아. 오히려 좋아. 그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하지 마시고 뭐하지 마시고 게임하지 마시고 구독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. 바이.